저희 종목 질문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스피드 있게 파트너님과 함께 조, 스피드 종목 상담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들어온 질문은 유튜브 댓글입니다. 인탑스 가지고 계시고요. 금액이 이만 이천 원 매수가, 그리고 비중은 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. 비중 늘려도 괜찮을까요? 라고 하시는데요. 인탑스 지금 비중, 지금의 비중은 어떨까요? 오 퍼센트 들고 계십니다.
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늘리셔도 됩니다. 에, 만 구천 원까지 열어놓고 하셔도 되고 일 차 이만 이천오백 원, 이 차 이만 사천 원, 어, 그 자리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디엘이엔씨 사만 육천 원에 이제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, 예, 뭐 반년 정도 보유하셨다고 하시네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 박스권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예, 일 차 사만 오천 원 좀 제시를 하도록 하겠고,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싶으시면은 사만 오천 원부터 어, 어차피 약손실이니까 정리를 하고 갈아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대원전선 지지라인 삼천오백 원이네요. 저항라인 사천 원 어, 제시해드리도록 하겠고 사천팔백 원은 아직 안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천보. 천보 지금 바닥이에요. 추가 매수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자리에서 사만 팔천 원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하세요. 아스테라시스 만 육천육백 원에 사셨네요. 추가 매수, 이거는 좀 차트를 좀 늘려서 봐야 할 것 같은데 추가 매수 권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지금 일 차 저항 라인 만 사천 원이고 돌파해도 만 사천오백 원인데 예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갈 것 같냐면 지금 시세 나오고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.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, 밑으로 또 더 빠지는 거를 이제 확률을 열어놓고 봐야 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, 정 빨리 정리를 하고 싶으면은 만 사천 원 넘길 때 어, 좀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자리에서는 만 오천 원도 갈까 말까라서 만 육천 원대까지는 어, 지금 상태로는 말씀드릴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한전산업, 예, 한전산업 만 이천사백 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일단 만 이천 원까지는 갑니다. 지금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문의 주셨네요. 추가 매수는 만 칠백 원까지 열어놓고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루닛, 네, 오랜만에 또 인공지능 종목 보는데 얘는 좀 시장 소외주죠. 네, 시장 소외주고 지금 뭐 바닥 같기는 한데 사만 오천 원대에서 사셨네요. 거기는 다시 한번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만 천 원 넘길 때부터 맨날 사만 오천 원 매도를 걸어두셔야 매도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아직 손절할 자리는 아닙니다.
엑스게이트, 예, 뭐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아, 보니까 지금 마지노선이네요. 칠천백오십 원은 지켜줘야 되고 반등 나오면 일 차 팔천 원입니다. 예, 일 차 팔천 원이고 그 이상은 아직 차트상으로는 안 보입니다. 예, 들어온 돈이 아직 안 나갔으니까 일단은 팔천 원대는 돌파 시도할 거예요. 그때 다시 물어보세요. 그 다음에 에이프릴 바이오 오만 육천 원. 아, 제가 이런 자리 사지 말라고 했잖아요. 저 이제 화내는 것도 힘들어요, 진짜. 예, 지금 제가 이 자리 조심하라고 계속 얘기했는데 왜 자꾸 물어봐요? 여기서 빠지면 오십 퍼센트라니까. 오십 퍼센트 안 빠질 것 같습니까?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당연히 호재가 있으니까 올라갔겠죠. 이런 자리 자꾸 가져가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바닥 대비 이삼백 퍼센트 오른 종목들이 빠질 때 다 한 방에 빠집니다. 예, 빠질 때 기본 오십 퍼센트씩 빠진다고 분명히 경고장 날렸습니다. 이런 자리 계속 사셔가지고 이 손실봐도 저는 더 이상 해드릴 말씀 없으니까 조심하세요. 저라면 이 종목 안 가져갑니다. 예, 스피드 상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